사와디캅 방콕지앵입니다. 초롱이 같이 해. 사와디캅. 오랜만에 저희가 지금 놀러 왔어요. 어, 여기가 이제 일단 어디냐? 방콕에서 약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차암이라는 비치 쪽에 있는 X2 쿠이부리 리조트라고 왔어요. 근데 여기가 반려견과 동반할 수 있는 호텔이어서 초롱이를 함께 이쁘게 찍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저기 인셉션에서 welcome drink랑 촬영을 못한 이유는 너무 짐이 좀 많고 초롱이도 있고 해가지고 좀 못 찍었어요. 앞으로 여기서 최대한 찍을 수 있는 거 다 찍어서 초롱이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희가 오늘 하루 동안 묵을, 저희는 풀 villa를 했거든요. 풀 villa가 있고 스위트 풀 villa가 있고 일반 디럭스 방이 있고, 근데 저희는 풀 villa를 예약했어요. 예약한 이유는 그래야 강아지가 수영장을 들어갈 수 있어서, 여기 투숙객들 단체로 이용할 수 있는 큰 수영장도 있는데 거긴 강아지가 출입이 안 돼, 그 수영이 안 된대요. 그래서 저희는 개인 풀 villa가 있는 방으로 가시죠. 보면 이렇게 벽돌, 벽돌로 쫙 돼 있죠. 초롱아 이제 뛰어놀아. 여기 오 성급 호텔이지 가람아?
응.
오 성급 호텔이다 보니까 티도 가장 좋은 티더블유지. 커피는 여기 네스프레소. 기본적으로 여기는 강아지와 동반할 수 있는 호텔이어서 강아지용 전용 타올, 장난감, 밥그릇, 배변봉투, 간식, 그리고 이건 사료인데 대부분 이런 호텔 오면 사료가 안 좋은 사료를 줄 줄 알고 저희 강아지를 주고 있는 사료를 주고 있어요. 이거 오리젠? 오리젠?
오리젠.
좋은 거 주고, 그리고 강아지용 마약 방석까지는 아니고 그냥 보통 방석.
뒤쪽으로 가면 이렇게 화장실.
이쪽으로 가면 어, 넓고 되게 좋아요. 샤워 부스가 여기 두 개 있어요. 샤워 부스가 하나는 일반적인 샤워 부스, 이렇게 야외가 뚫려있는 샤워 부스 두 개 있어요.
오.
짜자자자자. 여기는 이렇게 개인 풀장. 지금 여기 수영장 바로 뒤쪽이 바닷가예요. 이 리조트 안에 또 개인 그 비치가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일단 그것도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 보여? 음악이 또 빠질 수 없죠. 음악. 음악 잘 보여?
어, 어.
어. 음악 많이 나오면 안 돼. 저작권 때문에. 룸서비스 저희 이렇게 지금 점심을 이제 먹고 있어요. 점심 이제 이거 먹고 또 물놀이 한번 할게요. 여기 리조트의 장점은 이렇게 강아지와 함께 풀에 들어올 수 있다는, 뭐 풀빌라라서 물론 그럴 수 있는데, 저희 집 반려견이 처음 물에 들어온 거예요. 처음에 샤워할 때 빼고는 물에 들어온 적이 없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그냥 구명조끼에 몸을 맡겨서 다리도 보면 다리, 다리도 보세요. 그대로 다리 헤엄치지도 않아. 저희도 이게 처음이어서 어떻게 이걸 훈련을 시켜야 되는지 일단 물 적응 훈련하고 이것도 한번 풀어볼게요.
개구리야?
어, 하네. 어, 이게 하는구나 이렇게.
어.
<laughs>
우와.
여기 이제 리조트 개인, 그러니까 여기만 개인으로 쓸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이쪽에 뭐 sunbed랑 이런 게 안 해놨는데 원래 sunbed도 이렇게 해놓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태국에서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들이나 한국에서 종종 보면 반려견을 데리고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그러면 여기 정도 추천할게요. 리조트도 굉장히 깨끗하고 사람도 많이 없고 좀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방콕에서 오시는 방법은 방콕 터미널에서 후아힌으로 버스 타고 와서 후아힌에서 이렇게 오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보다는 차를 하루 렌탈해서 일 박 이 일로 왔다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거리는 좀 있어도 반려견과 함께 하는 여행객들이나 여기 하신 교민들이라면 한 번쯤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리조트 가격은 저희는 어플리케이션 있잖아요. 아니 자주 이용하시는 여행사 사이트, 저희는 그렇게 해서 마일리지 적립금을 모아서 여기를 무료로 오게 됐어요.
원래 가격은 얼만데?
원래 가격은 풀빌라 가격이랑 주말 조식까지 두 명, 성인 두 명 포함해가지고 이십칠만 원 정도 되더라고. 근데 가, 삼십일만 원 정도?
초롱이까지 삼십만 원이야.
초롱이가 호텔을 너무 좋아하더라고. 깜짝 놀랐어 나 진짜. 집보다 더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빠 초롱이 코에 모래 잔뜩 잔뜩. 초롱아. 어?
가자. 보이시죠? 여기가 일반 디럭스로 묵는 사람이랑 모든 투숙객들이 이용할 수 있는 대형 수영장. 꽤 긴데?
길어 길고
어, 내가 봤을 때 한 삼십 미터 이상 더 될 것 같은데? 삼십 미터가 뭐야?
저, 저기 바다가 다 보이잖아. 근데 여기 바다가 안 보여.
어, 저 바다도 다 보이고. 저희가 물놀이하고 이제 씻고 좀 쉬고 있는데 갑자기 문을 두드리더라고요. 그러더니 뭐 이렇게 줘요. 여기 영어 보이시죠? Tonight's Dreams 뭐 이렇게, 이렇게 New Days 뭐 이렇게 보니까 뭐 그냥 오늘 날씨는 전체적으로 이렇고 뭐 이렇게 하고 도움이 필요하면 이제 저녁이니까 누울 시간이다. 뭐 그리고 누울, 아 진짜요?
또 씨.
Sleepy head야. 여기 sleepy head 진짜요. 그리고 뭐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주저 말고 영 번을 눌러라. 그리고 오늘 날씨는 해, 구름에 구름구름, 구름비, 구름 천둥번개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오늘 구름구름 그래가지고 오늘 날짜 일출 일몰 뭐 이렇게 뜨뜨뜨 있어요. 그리고 마카롱 두 개, 마카롱 두 개 주고 가네요. 좀 이따가 호텔 가서 한번 그러니까 디너를 먹을 거예요.
디너를.
근데 알다시피 여기 리조트다 보니까 이 근처에 뭐 아무것도 없어요.
디너 파티.
그러니까 어.
근데 여기 주말에 주말에 되게 큰 야시장 열린대.
아 그래 주말에?
어, 저기 시- 도 시내 동네에.
어 그래? 그게 아무튼 그래서 우리는 호텔에서 먹고 여기서 그냥 쉬다가 갈 예정입니다. 여기 오실 때 여기 근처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 세븐이라든 슈퍼에 들려서 먹을 거 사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저녁 먹으려고 리조트 안에 있는 식당에 왔는데 토요일에만 고기랑 해산물 뷔페 같은 식으로 먹을 수 있나 봐요. 따로 메뉴 안 시키고 직접 골라서 그람수를 달아서 먹을 수도 있고 나머지 좀 이렇게 밥이랑 이런 거 좀 이렇게 프리 서비스로 갈 수 있나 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이렇게 보면 게생도 저게 이, 이 일반 새우, 한국에는 일반 새우, 큰 새우. 그리고 생선이랑 고기를 골라서 저기 이렇게 그릴에 구워줘요. 샐러드도 샐러드도 이렇게 다 무료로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여기 빵도 있네요. 빵도 강아지 메뉴가 있어요.
짠, 음, 흑돼지가 진짜 나 우드라고는 눈치도 없어.
음, 봐봐. 자,
짠도 안 하고 먹어서 먹었어? 흑돼지가.
아, 짤, 미안해. 맛있어? 음, 어, 내가 술이 많이 들어갔네. 어,
음, 먹어봐. 미쳤다 이거.
맛있네.
맛있지?
내가 술 많이 들어갔어.
아니, 술, 내 것도 술 많이 들어갔어. 근데 맛있다. 아, 어, 술 많이 들었다.
음, 음.
흑돼지 뭐 썩겠는데?
그럼 이거 뭔지 설명해줘.
이거?
응. 어.
돼지고기에 양배추 말아놓은 거야.
아, 소반 돼지고기였어?
음. 근데 이게 큰 걸 안 먹어봐가지고. 하고.
잘 먹어.
이거 먹어봤던 거야, 그지? 양배추 먹어봤지? 안에 고기 있는데, 초롱아. 아, 기다려봐. 고기만 줄게, 고기.
어. 음, 맛있어, 그지? 초롱아 맛있지? 저희가 시킨 건데, 이 가람 이게 무슨 새우야? 이게 무슨 새우지? 여기 있잖아, 요 새우.
난 뭔 새우 잘 몰라. 내가 새우를 안 좋아하니까.
아무튼 이 새우랑 마늘, 우리 저희 튀긴 거, 마늘 같이 해가지고 시킨 거거든요. 또 하나 나왔어요, 새우. 새우 아까 시킨 거 엄청 큰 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바다에 왔으니까 당연히 이걸 먹어야겠죠? 가랑이부터 먹어볼게요. 다 먹어, 한 입만. 뜨거워? 맛있어?
음, 음.
맛있어?
미쳤다. 소스가 진짜 맛있어.
나 한번 찍어 먹어볼게. 태국은 뭐다? 새우다. 한국은 뭐다? 새우깡이다.
소시가 뭐?
음, 새우 맛있다.
아, 소스 맛있지?
어, 그릴에서 구워서 숯불 향이 그대로 나요. 음, 맛있다. 저희가 시킨 생선도 똑같이 그릴에 구워줘요. 그릴에.
어, 맛있겠다.
해봐.
<gasps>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봐봐.
어.
나 생선 진짜 좋아하잖아.
어, 맛있어? 한번 찍어 먹어봐.
응.
음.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아까 그, 그 봤던 생선 그게 모르겠어요. 바닷가에서 바로 잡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살이 되게 부드러워요. 그지? 살이 되게 부드럽지?
음, 엄청 촉촉해.
음, 맛있네요. 지금 날씨도 너무, 너무 좋고 분위기도 좋고 모든 게 다 좋습니다.
해줄게. 아,
이렇게 좀 보기 좋은 모습, 연출, 연출, 연출이야 사실.
시원해, 시원해.
어, 쇼윈더. 음, 아, 너무 맛있다. 저희가 저녁을 다 먹었어요. 저녁을 다 먹었는데 큰 새우 아까 전에 그 두 마리 먹었고, 딱새우 시킨 거 먹었고, 생선 큰 거 한 마리 먹었고, 맞지? 그리고 칵테일 한 잔씩 마시고, 그리고 밥 이런 거는 밥이랑 아까 브로콜리 이런 거는 샐러드 서비스로 그냥 먹을 수 있는 거고, 오 성급 호텔이다 보니까 뭐 전체적으로 음식 가격이 조금씩 나가긴 해요. 후아힌 쪽 오시는 여행객 한 번쯤은 여기도 한번 리스트에 한번 올려서 같이 다른 데랑 비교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진짜 개가 있거나 하면 진짜 강추고, 되게 조용하니 한적하니 괜찮은 것 같긴 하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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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도 없고, 어, 소리도 들리고 뭐 음악 소리도 들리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또다시 내일 방콕으로 올라가면 화이팅해서 열심히 또 좋은 곳을 많이 많이 알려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꼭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공카 방콕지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약간 좀 분위기 있는 고급스러운 곳이니까 좀 조용하게 고급스럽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메리카노 브레이크파스트.